응?
왜?
응.
다음번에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조금씩 올라와.
아, 요 탈 때 얘는 지금 산소를 많이 먹으면은 더 활활 타거든, 불은 원래. 그래서 시우가 불 때 산소가 이 불에 들어가서 더 활활 타게 되는 거지. 하면 후. 그래서 원래 불 붙일 때 후후후 세게 하면 이렇게 불이 더 세져. 근데 지금 먼지가 많이 날려서 이거를 좀 틀어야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공기 빨아들이는 거거든, 매연을. 그래서 요걸 틀어야 될 것 같아. 와, 근데 여기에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그치? 아, 여기다 찡정거랑 가지까지 오면 진짜 맛있겠다. 샴페인도 저녁에 먹고.
엄마 나한테 찍어줘.
자, 우리 고기 많이 먹고 어디 가는 거지요?
자, 오늘은 또 고기 먹고 점심 싸서 온천을 가는데요. 먼저 운동하겠죠? 그러니까요. 바로 그 운동을 하고 나서 돌아가야 돼요.
준비 운동이에요?
알겠죠? 네, 알겠죠?
네. 네.
아니, 더 찍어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 풍경이 너무 좋아요, 근데.
네.
시우 말씀하세요.
자, 여기 하늘도 좋죠?
네.
하여 저디, 하여 캔디, 밭도 있고요.
음. 네.
여긴 다 도시입니다.
꽃도 있고요.
맞아요. 근데 썩은 이파리도 있네요.
썩은 이빨요?
네, 썩은 이파리.
어디요? 이파리. 아.
이파리도 다 떨어졌고요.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잘 안 되네요?
결정해요. 그런데요, 아파트가 왜 이렇게 작지요?
네. 그러게요. 여긴 아파트가 아니고 다 이렇게 낮은 집으로 짓나 봐요.
네. 그럼 호텔은 왜 크죠?
호텔이요?
네.
호텔도 뭐 칠 층밖에 안 되는데요, 뭐.
오 층인데요?
칠, 칠 층인데요?
아니, 육 층인데요?
칠 층인데요? 내기 하실래요?
그러면 백 층인데요? 백 층은 넘어져요?
네, 넘어져요. 어.
그럼 천백, 천백육십오 층은? 천백오십육 층.
여기다.
천백오십육 층이에요.
자, 온천촌입니다.
무슨 군 온천입니까?
용준.
아, 용진. 왕라오지 이거.
왕라오지.
왕라오지. 너는?
글쎄. 아, 이거 홍뇨. 영원이는?
이거 그걸로?
可乐，还要吗？
아, 갈라?
一起四十五。不然的话，我们这里都很少看到外国人。
呃，对，那个我们酒店的前台告诉我们，呃，当地人很喜欢这里。
啊，就是近几年的话，没有什么外国人。
哦，因为
어.
啊，啊，疫情的应该是吧，还有国外的局势混乱吧，没放。
疫情的原因吗？哦，嗯，哦，
搞，水满的时候关一下啊。
哦，好的，
아.
你们要换水，把那个线抽起来，随便换。
哦，好的，嗯，
好的，慢慢泡啊。
아하.
谢谢。
아, 나 다른 곳 가보고 싶어.
와,
어.
여기는 이 동네 로컬들만 오는 온천이랍니다.
또 갈까?
요거 한 번 하는데 삼십 원.
엄마, 나, 나 다른 곳 가보고 싶어.
와.
다른 데 가고 싶어?
어.
아니야, 여기 좋은데? 여기 물.
지금 일어났나?
휘파람 불잖아.
애기가 보는 거야.
진짜. 어, 그러네. <laughs>
귀엽다. 사진 찍어.
응, 찍고 있어.
오! 소가 그 산길에 다니고 있어. 야, 내
저 피자 하나만 먹을게. 피자. 다 먹을 수 있어?
음, 다 먹을 수 있어.
다 못 먹어, 시우.
다 먹을 수 있다니까.
아빠 치킨, 치킨 줄게. 그건 무슨 글자야?
자,
예.
차다.
어, 자.
저,
그렇지.
저거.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나 보면서.
아.
두,
오, 맞아.
개.
그렇지.
아, 그림도 안.
반대로 된 것 같다.